학교에서 인권을 강조하고 좌편향된 정치 성향을 가르치냐면 그것은 결국 가정을 해체하기 위한 소송인 겁니다.
교장선생님 면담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전교조가 하고 있는 일련의 행태, 이것은 마땅히 비판받아야 마땅합니다.
학교 선생들이에요? 말씀하시라니까요. 교장 선생님 면담 신청 좀 하려고.
예, 면담 약속돼 있습니다.
지금 우파의
저기 단장님하고.
아니, 나
예, 시간 2시,
조직력이
단장이에요.
예, 2시까지 하시기로 어디서?
부족해서 학교 안에 있는 전교조 영상 우리가 강력하게
아니, 나 단장이라니까. 여기 나도 하는 사람인데 같은
예, 예.
요구할 수 없는 것입니다.
공동대표예요.
지금 법의 노드로
지금 마이크 잡으신 분이 회장님 아니세요? 회장님
그러니까 여기 다 공동대표들이에요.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법의
야, 예, 그분하고 얘기가 최초로
교장이 나와야지.
노드로 이 학교를 만들었는데 얼마 전 경기도
아, 그 부분은 그 제가 얘기가 경찰하고 얘기해서 중간에 예, 직접 오는 건
예.
교육감인 이재정과
안전상의 좀 문제도 있고,
뭐 안전상에 뭐
경기도
예, 예.
우리가 뭐 칼 들었어요? 총 들었어요?
그래서 대중 앞에서 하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교사협의회 그쪽에서 이번에 또
그
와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인공기 누가 걸었어요? 무슨 과목 무슨 선생 이름 좀 알 수 있을까요?
아이고, <laughs> 저도 잘 모르고 곤란하죠.
아니, 이름
예.
그 업무 협약에는 뭐가 있냐면 교권 확립으로 교육권 학습권 보장,
떳떳하게 말 못할 것 같으면 걸기는 왜 걸어? 맞잖아요. 걸기는 왜 걸어요?
아니, 자, 그리고 이 사람 선생이에요?
학교의 교육 환경 향상 업무와 정상화,
학교 행정실 직원입니다.
직원입니다.
직원이에요?
교육 여건
예.
근데 왜
개선을 위한 각종
근데
내가 말을 하면 대답을 안 해요?
내용.
아니,
뭐 대답해 드릴 수
이것은 무엇이냐면
선생님이시죠?
있습니까, 제가?
예?
대답을 할 수 있는 게
예?
경기도 교사
아니라.
아니, 이
노동조합과 이번에
제가 대답해 드릴
사람한테 내가 물었어요, 아까.
만든
예?
이 덕현고등학교에 인공기 건 선생 이름이 뭐냐고 내가 물었을 때 이 사람이 뭐라 그랬는지
단체 교섭 동의서 상견례에 나온 내용입니다. 자, 법의
선생님.
학생이 그랬다 그랬어, 학생이.
노드로 만들어 놓으니까 이제는 각
어?
저기는 왜 찍어요?
지역으로 이러한 행동을
어.
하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 찍을까요?
아니, 너도 찍었잖아, 아까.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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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혼자 찍지
아니,
어?
말고요.
찍으라니까요.
아까 당신도 찍었잖아, 아까.
학교 교사가
아니, 찍으시라고.
어?
찍지 말자고 했다면서요.
아니, 지금 사진이 문제가 아니고 이
갑자기 이러지 마시고.
핍박을 받고 있습니까?
사람이, 에?
아니면 무엇을 받고 있습니까?
선생이 내건 게 아니고 학생이 했다 그랬어, 학생이.
도대체 무엇 때문에 지금 교육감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맞아요? 에?
지금 저희는 이 집회를
맞습니까?
아니, 중립적인 사람을 해야지.
끝내고
어이, 직원!
아니, 권한이 왜 없어요?
양주시청 교육청으로 저희는 갈 것입니다.
직원, 이리 와봐. 당신은 왜 대답을 안 해? 어?
이 학교를 관리하지 못할 교육감, 교육,
확실하게 하라고. 저 친구가 선생이 건 게 아니라 학생이 그렇다 그랬어. 어?
아, 학생이 걸었다고?
저희는 항의 방문을 할 것입니다.
경찰에 내가 이야기해서 학생을 조사하도록 하겠어. 어?
학생이 걸었어요?
앞으로 지속적으로 덕현 고등학교에서
아, 왜 대답을 안 하냐고.
대답을 해요. 저 친구가
어떤 일이
아니,
학생이 그랬다 그랬어.
벌어지는지를 우리가 또 감시하고 계속 체크를 할 것입니다.
학교에서 선생이 했던 학생이 했던지 간에 대답을 못할 짓거리를 왜 했냐고.
우리가 오늘 여기 오다니까 어떤 제보를 받냐면 일산에 있는 보통학교에서 그 담임 교사가 계속 평화를 얘기하고 김정은 얘기한다고 합니다.
그 말 하는 거예요. 실실 웃지 말고 대답을 하시라고. 아니, 교장은 교장이고 직원들도 문제, 선생들이 문제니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그 아이에게, 당신의 아이에게 녹취를 해달라고 했습니다.
이 나라 빨갱이 세상 되었어요, 선생님? 예, 행정실 직원 여러분.
당신 아까 그 말 책임질 거지?
이게
어?
이 나라
미쳐도
어?
국가원수 김정은이가 돼버렸어요?
상당히 미친 겁니다. 학생들은 그렇죠.
카메라가 막 느네.
평화를 얘기하고 노동의 권리를
실실 웃지 말고 당신 그 말 책임져야 될 거야.
뭐요, 어제요? 그러니까 뭐 어쩐다고요?
하지만 그것은 어른으로서 해야 될
어? 뭐라고?
카메라가 막 늘어요.
행동이 아닙니다.
카메라 뭐요?
특히나 교육자로서는 결코 해야 될 행동이 아닙니다.
아니, 말을 크게 못 알아듣겠으게.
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스피커에서 소리가 나오니까.
아, 이리 와보라고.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덕현
아유, 가까이 와서 이야기하자니까요. 오지는 않고 뭐 멀리서 이야기를 해요.
멀리서 시부리지 말고 이리 와보라고.
그래서 그런 편향된 교육을 가르치는지를 우리는
아니 경찰 새로 저기요.
뭘요?
감시할 것입니다.
예? 경찰 저 학교 재조사해야 될 것 같은데 선생이 한 게 아니고 학생이 했다고 그러잖아, 저 친구가.
아니 뭐 국가 요원도 아니고 왜 난리야?
왜요?
국가 요원이에요?
저분이요?
예.
아, 근데 왜 시비가 된 거예요?
뭘 시비를 걸어? 시비는 저 사람이 그렇지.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게 지금 그 선생이 아니 그러니까요.
아, 전 경찰서 전봉회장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선생이 누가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선생이 교실에다가 인공기를 걸어갖고 지금 문제가 된 거 아닙니까? 경찰도 그렇게 조사했죠.
우리가 아니라 교육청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녹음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선생이 한 거잖아요.
종이 갖고 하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필요한 얘기는 전달 다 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물러가라.
저 직원 자식.
전교조는 물러가라. 전교조는 물러가. 전교조는 물러가라. 한 번 더. 전교조는 물러가라. 물러가라. 전교조는 물러가라. 물러가라. 전교조는 물러가라. 전교조는 물러가. 전교조는 물러가라. 저 덕형.